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오늘 날짜 반짝하고 칠백구십팔 원, 팔백 원 근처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리플 코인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리플 코인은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끝남과 동시에 SEC 위원장이 사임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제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바뀌고 있는 그 부분에서 리플 코인의 움직임 또한 굉장한 기대감이 높이 올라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우선은 현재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제 날짜로 빗썸에서 리플은 일조 원이 대규모 인출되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거래소에서 인출된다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합니까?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해왔기 때문에 리플한테는 더욱더 긍정적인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죠. 일조 원 엄청난 규모가 인출되었다. 자, 고래들의 물량 자체가 이제는 지갑으로 빼고 있다라고 보셔도 충분하겠죠. 자, 그 이유는 뭘까? 말 그대로 이 부분 리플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엄청나게 유입되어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어제뿐만이 아니라 십일월 오일 날짜에도 얼마입니까? 삼억 달러 규모의 리플이 이체됐고, 그전은 일억 달러, 일억 달러, 토탈 오억 달러 규모의 인출되는 부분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지갑으로 계속적으로 이동되고 있다. 이 부분 자체가 어떤 걸 이야기합니까? 앞으로 시장에서 확실한 기대가치가 높은 부분에 대해서 고래들 또한 움직임을 더욱더 빨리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을 먼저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리플 코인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 것인가. 자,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지긋지긋한 여기 박스권 라인을 형성하고 있다가 이제는 칠백오십 원 라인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여기 칠백 원 라인을 항상 터치했을 때 어떠한 이벤트가 있었는지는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이 두 번은 뭐였습니까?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발생되었습니다. 여기는 SEC 건, 그리고 이번 건은 뭐였습니까? 대외적인 이벤트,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관련해서 또 한 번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불확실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이점이기 때문에 하방 압박을 가져왔고, 에스이씨는 여전히 항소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올라가려고 해도 못 올라가는 부분이 나왔었죠. 근데 지금은 의미가 틀립니다. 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이제부터 트럼프가 공약했던 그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실현된다. 당연히 시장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겠죠. 더군다나 이 공약 같은 경우는 대통령 취임한 다음이죠. 그 말은 즉슨 뭡니까? 대통령 선거가 이제가 끝났으니까 지금부터는 그 기대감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고, 십이월 달에는 산타 랠리까지 이어지면서 일월 달 취임 전까지 그러한 기대감은 계속적으로 이어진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이 박스권 라인, 여기 라인을 어떻게 매매 대응하느냐가 우리들의 수익 구조가 천차만별로 바뀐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리플 코인이 어떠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이 모멘텀을 먼저 판단해 드리면서 두 번째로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세 번째로 비중관리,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리플 같은 경우는 여전히 천오백 원 이상의 이천 원 이상의 많은 분들이 갖고 있으시거든요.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확실한 매입 단가를 낮추고 수익권 높이는 부분이 필요하겠죠. 오늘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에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여기 아랫부분에 링크도 있으니까 링크 클릭하시면 더욱더 빨리 진입할 수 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 전화번호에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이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리플코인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리플은 앞으로의 단계 단계 계속적인 리플의 발전 가능성이 높아지는 부분을 만들어가고 있다. 자, 이게 지난 시월 이십칠일 날 나왔던 뉴스인데 일본의 은행들 리플 도입 준비가 끝났다 라고 합니다. 자, 리플의 도입 준비가 끝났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최근에 리플을 가지고 국제무역에서 이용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엄청 많아졌죠. 아이엠에프라는 국제통화기금까지도 리플과 손을 맞잡고 씨비디씨를 개발하고 있다는 거. 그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리플이 앞으로 시장 관망이 더욱더 긍정적인 움직임을 전 세계 중앙은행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의 공약 가운데 하나가 있습니다. 뭡니까? 씨비디씨 발행 금지를 하겠다. 자, 씨비디씨 발행 금지하겠다. 이 부분이 트럼프의 공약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가지고 리플이 아, 안 좋은 이벤트를 가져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씨비디씨라는 거는 뭡니까? 디지털 화폐를 말합니다. 자, 이 디지털 화폐는 이 스테이블 코인과 같이 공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근데 씨비디씨는 리플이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 근데 리플은 이번 연말까지 무엇을 만듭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 자, 미국 입장에선 씨비디씨를 할 것이냐, 스테이블 코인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달러를 위한 것이 어떤 것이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공화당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이 부분을 가지고 계속적인 줄다리기를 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도 씨비디씨도 둘 다 놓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이 두 가지 모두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 리플의 업데이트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리플 업데이트는 두 가지로 업데이트를 진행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대규모 원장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어떠한 부분이 있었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여기 나옵니다. 업데이트 중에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기관용으로 설계가 되었고 리플 같은 경우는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으로 한다. 자, 기관용으로 설계했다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국제무역에서 이용하도록 만들어낸 겁니다. 자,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의 하나인 서클은 뭐라고 합니까? 전 세계의 모든 국제무역에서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이 이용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국제무역이라고 하면 최근에 이 브릭스도 굉장히 유명하죠. 브릭스는 뭡니까? 탈달러를 외치는 나라들이 뭉쳐서 만든 게 브릭스입니다. 이러한 아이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고 씨비디씨를 발행하면서 국제무역에서 이젠 달러를 이용 안 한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미국 입장에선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지만 리플이 이 두 가지 모두를 해낸다면 당연히 미국 입장에선 미국 리플을 버릴 수가 없는 부분이 될 수밖에 없겠죠. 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계속적인 이벤트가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티에프에 대한 그 부분도 빨라질 수밖에 없다 라고 합니다. 트럼프 승리에 대한 콜옵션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이 말인즉슨 이티에프라는 게 뭔지 다들 알고 있으시죠? 이티에프는 펀드입니다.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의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고래들의 자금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고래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에요. 이러한 아이들이 리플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그러면 매수를 해야 되겠죠? 매수를 하는데 그냥 쭉쭉쭉쭉 올라가는 시장가로 매수를 하겠습니까? 아니죠. 이들은 매집이라는 걸 합니다. 자, 매집을 한다. 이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나오기 전에도 어떠한 사태가 있었는지 다들 알고 있으시죠? 자, 보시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선점 효과에 대한 노림수가 있다. 어떠한 선점 효과인지를 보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다. 월가라는 곳은 고래라는 곳이죠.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매집이에요. 매집이라는 거는 매수와 의미가 틀립니다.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죠. 근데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한다라는 거. 고래들은 그 부분을 만들어가고 있고 리플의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시점 당연히 리플의 최저가일 때가 가장 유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리플 코인의 차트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많이 올라간 단가입니까? 아니죠. 리플은 여전히 올라갈 자리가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는 거. 왜? 주봉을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나오는데 이게 주봉이거든요. 많이 올라간 단가가 아니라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계속적인 이 박스권 라인에 갇혀 있었던 부분이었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 다시 한번 그 모습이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지금 이 라인이 이 가격에 맞는지 아닌지 지지력 테스트를 받는 부분과 함께 고래들은 지속적으로 비중을 추가하고 있는 과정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더군다나 거래소에서 물량을 엄청나게 뺐다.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어, 비트코인이 빵빵 다시 일억을 올라가고 밈코인들이 빵빵 하면서 올라가니까 지겨울 수밖에 없죠. 리플코인 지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내고 있는 건 바로 고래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만 보이더라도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못 버티죠. 더 빨리 올라가는 코인으로 갈아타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먼저 하는 게 개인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자극하고 있다라는 거. 다만 중요한 부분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에 확실하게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그에 대한 공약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켜나간다. 당연히 수익 구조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을 만들어내고 그 부분과 함께 리플코인, 미국 정부였던 미국 기관이었던 SEC 기관한테 엄청나게 압박감을 당했지만 이제는 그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낸다. 당연히 시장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죠. 왜? 첫 번째 공약 중에 하나가 SEC 위원장을 나는 취임 전날, 취임날 바로 해임하겠다. 일월 달이거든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나온다면 당연히 리플한테는 긍정적인 희소식이 될 수밖에 없고, 여기가 천 원대 라인입니다. 이 천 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에스이씨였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SEC 건, 요렇게 SEC 건이 해소가 된다면 당연히 리플한테는 긍정적인 소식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리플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엄청나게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이 투자의 관점에서 모멘텀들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그 모멘텀들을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SEC 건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먼저 확인했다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문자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걸 다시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뭐가 있을까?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시죠. 자, 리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고래는 지갑에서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은 지난 구월 달부터 계속 확인됐습니다. 왜 고래가 계속적으로 거래소에서 물량을 뺄까? 잔고가 이제는 매도할 물량 자체도 아예 남아있지 않다라고 해요. 거래소는 리플의 잔고가 칠 개월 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다. 그만큼 매도할 생각이 없는 고래들, 그 이유는 명확하게 나와 있죠. 어떤 부분인지 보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
리플은 한국에 지난번 리플 씨이오가 왔을 때 뭐라고 합니까? 리플의 금융사들은, 리플의 한국 금융사들과 협력해서 한국에서 암호화폐 custody 사업을 키우고 싶다. 자, custody 사업이란 게 뭡니까? 이거는 보유하고 보관해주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거든요. 은행과 같은 역할, 당연히 은행은 뭘 합니까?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고 그 돈으로 대출까지도 가능한 금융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리플이 이 부분을 원한다. 리플이 금융 서비스를 한다면 당연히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 왜 아이엠에프라는 국제통화기금이 리플과 손을 맞잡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너무나 좋겠죠. 이 custody 사업이 얼만큼의 시장 규모를 자랑하냐? 십조 달러입니다. 십억도 아니고 십조 달러예요. 엄청난 시장에 기대치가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해보면 리플 코인은 이제 법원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증권이 아니라는 것은 확실해졌습니다. 이번 항소 또한 증권의 증권성 여부를 판단하는 에스이씨가 아니라 판매 방식에 대해서만 확인하겠다라는 취지로 항소를 한 거죠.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 아이피오, 이티에프, 더군다나 씨비디씨까지 확실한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 씨비디씨는 뭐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디지털 화폐입니다. 디지털 화폐라는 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 지폐, 동전 이용 안 하죠. 우리 벌써부터 신용카드만 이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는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로 바뀐다라는 거. 대부분의 글로벌 국가들은 이미 씨비디씨를 개발하고 있죠. 여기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일 대 일 비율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선 씨비디씨보다 스테이블 코인이 훨씬 더 유리할 부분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는 것만으로도 국제무역에서 이용될 자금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선 긍정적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이피오는 뭡니까? 주식시장의 상장을 말하고 이티에프는 뭡니까? 펀드 시장의 상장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는 누가 필요합니까? 에스이씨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자, 에스이씨랑 리플이 사이가 안 좋은데 이게 바로 승인해 줄 것인가? 안 해줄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죠. 근데 많은 운영사들은 왜 에스이씨한테 이티에프를 계속 승인 신청할까요? 그 이유가 여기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는 힘이 떨어질래야 떨어지, <laughs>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때요? 리플 코인 앞으로의 모멘텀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죠. 지금 많이 올라간 단가가 아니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더 잘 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라인에서 우리 어떻게 매수와 매도의 관점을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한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 리플 코인의 모멘텀을 먼저 판단해 보시고 이 모멘텀에 따라서 안정적인 매매 대응 전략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리플코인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벌써부터 실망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트럼프 대통령 이제 당선된 거예요. 십이월 산타랠리, 일월달 취임 전까지 이러한 공약들에 대한 기대감은 그대로 이어질 거니까 이 부분 따라서 안정적인 수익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리플코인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을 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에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입니다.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서 안정적인 투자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